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황치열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황치열 씨가 신곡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로 애절 발라드의 진수를 선보였습니다. 황치열 씨는 지난 12일 오후 6시 주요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신곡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를 드디어 발매했는데요. 황치열 표 발라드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는 이별이 성큼 다가왔음을 느끼는 한 사람의 감정을 풀어낸 발라드 곡으로 당장이라도 끝이라고 말할 것만 같은 상대방을 바라보며 조금이라도 더 함께하고 싶고 붙잡고 싶은 마음을 서정적인 멜로디에 담아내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황치열 씨의 애절하지만 담담한 보이스와 기타 스트링의 선율, 솔직한 노랫말이 얹혀졌는데요. 뮤직비디오는 아름답지만 슬픕니다. 황치열 씨가 직접 연기자로 출연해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과 어우러져 노래의 깊이감을 더했는데요. 이별을 직감한 이에 이입한 모습이 전문 연기자 못지않게 일품이었습니다. 지난 4월에 발매한 미니 앨범 Be My Reason 이후 5개월 만에 돌아온 황치열 씨는 특유의 허스키한 음색과 애절한 보컬, 한층 업그레이드된 이별 감성을 입힌 이별송을 완성했습니다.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는 덤덤하게 속마음을 전하듯 부른 황치열 씨만의 보컬 음색이 인상적이었는데요. 가을 시즌 애절함을 더한 고음과 차분하게 진행된 멜로디, 세련된 사운드의 조화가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황치열 씨가 신곡 끝이라고 말할 것 같았어로 리스너들을 찾게 된 소감을 직접 전했습니다. 황치열 씨는 지난 4월에 발매한 미니 앨범 Be My Reason 이후 5개월 만에 컴백이다. 컴백 소감은? 이라는 질문에 지난 앨범 Be My Reason과 타이틀곡 안녕이란을 많이 좋아해 주셔서 우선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의 응원 덕분에 첫 발을 잘 내디딜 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한 마음에 보답하고자 또다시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게 되었고 신곡을 낼 때마다 떨리는 것 같다 라고 전했는데요. 또한 한류 발라더라고 불릴 정도로 황치열하면 발라드가 떠오른다. 이번 신곡 역시 발라드 장르인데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이란 질문에 황치열 씨는 대중가요 시장에 발라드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다 보니 조금이라도 다른 포인트를 잡아보고자 노력했습니다. 이번 신곡에서는 후렴구의 음절을 조금 늘려서 물 흐르듯이 전개되는 멜로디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듣는 분들이 편안하게 오래 들을 수 있도록 보컬적으로도 거친 톤은 약간 줄이고 최대한 소프트하게 부르려고 했고 곡 전체의 분위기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전해 사람들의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황치열 씨의 거친 부분을 좀 더 좋아하는데 말이죠. 이어서 제주도 올로케로 진행한 뮤직비디오 촬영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면? 이라는 질문에는 제주도는 항상 날씨가 제일 변수인 것 같습니다. 촬영 날짜가 잡히고 나서도 가기 전날까지 일기예보를 수시로 확인했고 다행히 촬영 당일엔 비 예보가 없어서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서 놀랐습니다. 날씨 변화 때문에 약간 고생했지만 이것 또한 지나고 나니 추억인 것 같고 그리고 흑돼지는 정말 너무 맛있었습니다. 라고 웃어 보이며 보는 이들의 입가에 미소를 자아냈는데요. 이번 신곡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리스닝 포인트는 이란 질문에는 들어보시면 후렴구에 끝이라는 단어가 여러 번 반복됩니다. 이 부분이 포인트가 되어서 가사가 금방 귀에 들어오고 또 금세 흥얼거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흥얼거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익히기 쉬운 곡이라 금방 친숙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황치열 씨가 직접 리스닝 포인트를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황치열 씨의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대중과 국내외 팬들에게 한마디에는 가까이서 혹은 멀리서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팬님들 처음처럼 하루하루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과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드리고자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항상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세요 라고 전해 팬들과 만날 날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황치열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황치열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